네, 학습지 42쪽에 교황권의 쇠퇴와 왕권의 강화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걸 배웠죠? 그리고 십자군 전쟁이라는 것도 배웠습니다. 카노사의 굴욕은 이 세속 권력인 신성 로마 제국 황제가 결국 교황한테 무릎을 꿇은 사건이었죠. 파문했기 때문에. 그렇게 교황권이 이제 강해지기 시작해서 십자군 전쟁 시기에 교황권이 최고조에 올라왔다가 이제 서서히 쇠퇴하고 있는 과정, 그리고 그 상대적으로 왕권이 강화되고 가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학습지의 빈칸을 채워보시면 되겠어요. 교황, 세금, 프랑스 왕, 아비뇽, 성서. 좀 복잡한 내용이지만 제가 1번부터 5번까지 하나의 슬라이드로 짤막하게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 정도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히 배경을 보시면 십자군 전쟁에 실패한 이후로 교황의 권위가 추락했다라는 말이 나오죠. 십자군 전쟁에 실패한 이후에 교황의 권위는 점차 추락하게 됩니다. 이 교황이 서유럽 각지를 막 돌아다니면서 연설하고 호소해가지고 십자군이 만들어졌지만 사실 그 첫 번째만 성공을 했을 뿐이지 이후에 십자군은 성과도 없었을 뿐 아니라 비잔틴 제국에게도 피해를 주고 또 십자군의 악명, 오명 이런 것만 남겼죠. 성지에 뭐 몇 개 이렇게 얼기설기 만들어진 십자군 왕국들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이슬람 세력에게 다시 정복을 당하거나 아니면 비잔티움 제국의 영토가 되거나 이런 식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예전에 2000년쯤에 당시의 교황이었던 요한 바오로 2세가요, 900년 전에 십자군 원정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한 적도 있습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저지른 역사적인 과오가 컸다. 이런 식으로 사과를 한 기억이 있어요. 그 이후로 이제 교황의 권위는 계속 추락을 합니다. 예전에는 황제를 누를 뿐만 아니라 직접 나서서 십자군 원정을 조직하거나 아니면 그런 일이 아니면 뭐 군주와 군주 간의 분쟁이 있었을 때 그런 것을 좀 조정하는 조정자 역할을 하게 됐었는데 그런 시대는 이제 가고 유럽의 여러 나라들 역시 교황의 권위에 복종하거나 명령에 따르거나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네. 교회가 부패한 탓도 있는 거죠. 그리고 교회가 묶어놓았던 서유럽의 어떤 중세의 통합성, 통일 이런 것이 이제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화면은 이제 점차 교황의 권위가 추락하고 왕의 권위가 올라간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표현한 것이에요.
다음 동그라미 2번에 아비뇽 유수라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말이 좀 어렵지만 아비뇽이 어떤지를 이제 보면 돼요. 이 교황권이 쇠퇴하다 못해서 여기에 반항하는, 이제 반항이라고 하면 될까요? 반항하는 이제 세력도 나타나는 겁니다. 이번에는 신성 로마 제국 황제가 아니라 프랑스 왕이었습니다. 미남왕 필립 4세라서 제가 사진도 가져와 봤는데요. 잘생긴 것 같나요? 근데 이 프랑스가 교황을 좀 만만하게 봐요. 여기 보시면 원래 역대 황제는 카를루스 대제 이래 그 소로마 황제의 대관을 받은 이래 항상 황제라는 것은 로마에 직접 와서 로마에서 교황이 이렇게 대관식을 해주는 것이 전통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걸 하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그냥 황제라며, 동프랑크였죠, 프랑스가. 서프랑크였나? 서프랑크였죠. 교황의 승인도 없이 멋대로 황제를 자칭하게 됩니다. 화가 났죠. 그리고 이 필립 4세가 영국이랑 한판 뜨려고 이렇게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전쟁 군비 마련을 위해서 돈이 필요해서 이제 이때까지 면세였던 교회와 성직자한테 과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황이 반발했는데, 교황 이름은 몰라도 돼요. 당시 교황이 반발을 하는데 그 반발하는 교황을 아래쪽에 그림에 보면 알듯이 납치해요. 그래서 3일 정도 가둬놓고 그냥 교황 자리에서 물러나라 라고 압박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래 납치할 수는 없으니까 풀어주는데, 나이가 좀 있었던 이 교황 보니파키우스 8세는 풀려난 이후에 이것에 대한 충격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교황이 죽었죠. 이런 상황에서 좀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이제 필립 4세는 교황이 죽었으니까 다음 교황을 이제 뽑아야 될 텐데, 프랑스 출신의 친프랑스적인 성향을 가진 사제를 교황으로 세워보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클레멘스 5세라는 사람이 프랑스 왕이었던 파벌을 지지하는 그런 성직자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 성직자들의 힘으로 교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 교황이 되는 장면이에요. 이분이 이제 클레멘스 5세이고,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에 보시면 교황청, 원래 로마에 있는 거고 지금도 로마에 있거든요. 이거 자체를 프랑스 영토로 옮겨버리자고 이 클레멘스 5세가 주장을 해가지고 사실 약속이 되어 있던 거죠. 그래서 아비뇽으로 교황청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참 전무후무한 일이죠. 왼쪽에 당시 교황청 역할을 했던 아비뇽의 건물입니다. 필리프 4세는 왜 이렇게까지 한 건지 참 대단하네요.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나중에 이제 영국의 잉글랜드 왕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교황이 어떤 그런 조정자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치워버린 거라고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교회의 대분열이라는 동그라미 3번의 왼쪽 아비뇽과 오른쪽 로마의 그 위치입니다. 원래 로마에 있었던 교황청이 잠시 동안 아비뇽으로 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한 70년 동안 아비뇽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아비뇽에 있는 게 이제 전통성이 없으니까 로마로 다시 돌아가요. 하지만 이때 생긴 분열이 계속 그 로마에 옮겨가고 난 다음에도 파벌 싸움이 되는 겁니다. 약간 프랑스, 친프랑스적인 파벌, 교황 파벌과 아닌 파벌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대립 교황이 생겨버리게 됩니다. 교황이 여러 명이 되는 것이에요. 이 양쪽의 선출 교황들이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 현재 교황이 뭐 양쪽에서 하나씩 선출해서 2명이 되거나 많을 때는 3명까지 있었던 적도 있다고 그럽니다. 이게 이제 이런 이름들을 외운다기보다는 교황권이 쇠퇴하면서 로마에 있어야 할 교황청이 두 개로 나뉘어지고 각자 선출을 하는 정도로 교황의 어떤 권위가 크게 떨어졌다. 이러한 이제 양쪽에서 교황을 선출하는 시대가 교회의 대분열이라고 해서 30년 정도 유지가 되고요. 권위가 완전히 떨어지고 기존 카톨릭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도 이제 많이 약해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개혁의 움직임이 나타나겠죠? 근데 아직은 이 시기에는 교황권이 쇠퇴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약간 종교개혁까지는 아니에요. 완전히 종교개혁이 일어나는 건 좀 더 이제 16세기 일이고, 지금은 아직 중세 이제 말기에 초기 프로테스탄트라고 해서 아주 초기 사람들이 등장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뭐 비슷한 주장을 해요. 교황권이 쇠퇴하고 세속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교회 개혁이 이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교황이 2명인데 얼마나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잘못돼 보였겠어요. 그래서 교회 개혁이 필요해졌는데, 사실 교회의 권력이 이렇게 정점에 달하기 이전에도 10세기 정도에도 교회 개혁이 한번 프린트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학습지에 적혀 있을 거예요. 클뤼니 수도원이 그 세속화를 방지하려고 개혁운동을 했다. 그렇게 딱 한 줄이 나왔는데 제가 그냥 넘어갔었거든요.
클리니 수도원 같은 곳에서 주장한 것은 교회가 왜 세속의 토지, 그런 재산 같은 것을 소유하냐, 아예 무소유를 주장했습니다. 원래 종교는 세속의 것에 욕심을 내면 안 된다. 근데 그러는 게 근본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세속에 살고 있으니까요, 모두가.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세속화되었고 교황의 권위도 올라가는데, 권위가 올라가고 강력한 권력을 가지게 되었으니까 당연히 명예와 부도 따라오고 더 개혁의 움직임이 이제는 거세졌겠죠. 그래서 이제 초기 프로테스탄트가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비판하는, 현재 교회를 비판하는 핵심은 항상 동일합니다. 지금 나오는 위클리프나 후스나 나중에 나오는 루터, 그다음에 칼뱅 이런 사람들까지 다 똑같은 것은 성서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빈칸에도 성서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 성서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성서는 아주 옛날을 배경으로 쓰여진 그런 글이고 오늘날과 다른 점이 많기 때문에 조금은 성서의 어떤 문구에 대한 해석이 필요하죠. 근데 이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때까지 교회는 이교와 싸우기도 하고 이단을 물리치기도 하고 그런 근거로서 성서를 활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석에 논란이 있을 때 그 논란을 정리하고 해결하는 것이 누구냐라고 하면은 그 해석권은 항상 중세시대 교회가 독점해 왔습니다. 독점이라는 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죠. 근데 왜 이렇게 교회가 성서의 모든 것을 해석하느냐, 그리고 그 해석이 잘못되었다 라고 항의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바로 프로테스탄트죠. 항의하는 자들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시된 그림을 한번 봐주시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 사람들이 동시에 존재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유명한 분들인데요. 칼뱅, 루터, 후스, 위클리프 이런 사람들입니다. 동시기에 존재할 수 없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그런 상상화라고, 역사적인 상상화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루터가 95개조 그런 거를 게시할 때가 1517년 16세기니까 아주 뒷사람이죠. 이 중에 이제 지금 나오는 중세 말기에 나온 사람은 왼쪽에 후스, 얀 후스라는 사람과 오른쪽에 위클리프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초창기 선구자라고 할 수 있어요. 위클리프. 그냥 사람 이름 정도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주장하게 되죠. 이 사람들이 이제 뭐를 주장하냐면, 뭐를 주장하더라? 뭐 이런 거죠. 위클리프나 후스의 주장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카톨릭 교회의 수장이 아니었고 예전에 12제자 중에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 아니었고 지금도 아니다. 이거는 베드로의 후예인 로마 교황을 무시하는 발언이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그쪽에서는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교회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사제들이 다 만들어낸 것이고 성경에는 원래 그렇게 교회에 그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순종하게끔 나와 있지 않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렇죠? 세속화되어 있고 굉장히 권력화된 교회를 날카롭게 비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 교황 쪽에서는 정통에서는 이 위클리프, 그 다음에 얀 후스라는 사람을 이단으로 단죄를 하게 됩니다. 그 단죄한 회의가 콘스탄츠 공의회라고 해서 이제 모여서 했던 거죠. 콘스탄츠에서. 그래서 위클리프는 이미 죽었는데 죽어서 뭐 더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위클리프의 영향을 받은 얀 후스를 불러가지고 너 이단이다, 회개하겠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이 후스 역시 대단한 인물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보헤미아, 현 체코의 프라하 대학이 이미 있었는데 프라하 대학의 이 교수인 신부님이었어요. 사제이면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나는 내가 주장하는 바, 위클리프한테 영향받은 바를 부인할 생각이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때 공의회 직후에 화형당하죠, 후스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좀 이렇게 후스를 모욕하기 위해서 모자, 꽃갈 모자 같은 걸 씌워놓고 이자는 이단의 두목이다 라는 라틴어를 써놓고 화형을 시켰다고 하죠. 되게 적나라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교황권이 쇠퇴하고 있는 과정에 개혁가들이 등장했지만 일단 틀어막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괄호 6번입니다. 이제 교황권은 교황권이고 앞에 나왔던 그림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이런 교황권 약화에 맞추어서 각국의 왕권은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어땠냐? 왕은 뭐 황제다 또는 뭐 무슨 왕이다라고 해도 그 자기의 영지의 영주일 따름이지 자기가 나눠준 봉토의 그 지역에 불입권이라고 해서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렇죠? 다들 이렇게 굉장히 지방 분권적인 사회를 가지고 있었는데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봉건 영주들 세력이 약화됩니다. 십자군 전쟁으로 약화되기도 하고 금방 얘기했듯이 이제 장원제가 해체되면서 농노에게 가졌던 그런 지배력이 없어지니까 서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위에 보시면 도시 상공업자들을 막 성장해서 이들한테 또 왕이 손을 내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국왕은 이제 오늘날 근대 시대처럼, 오늘날이 아니라 이제 근대 왕국처럼 항상 준비되어 있는 군대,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계약을 맺어서 40일 정도만 빌렸을 수 있는 그런 중세의 군대가 아니라, 봉건제의 군대가 아니라 국왕만을 위한 상비군, 국군, 그 다음에 자신을 위해서만 일하는 계약관계가 아닌 자신한테 충성하는 관료, 이런 사람들을 양성하게 되고 사법권, 과세권 이런 권력을 조금씩 확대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원래 영지에 못 들어오게 한 게 이런 걸 영주가 독자적으로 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었죠. 이제 점점 그런데 국왕이 손을 뻗쳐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각국에서 다 진행이 됩니다. 제가 빈칸 한번 채워볼까요? 영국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전부 다 흐름은 왕권이 강화되는 내용입니다. 중간층인 그 영주들은 쇠퇴하고요. 여기 이제 백년전쟁, 장미전쟁, 잔다르크 같은 게 나오는데요. 여기 신성 로마 제국도 있네요. 독일은 좀 분위기가 다르긴 합니다. 여기는 황제가 계속 명목상 통치를 하고 봉건제후의 힘이 굉장히 오래 가긴 합니다만, 특히 이제 서유럽의 강국인 영국과 프랑스가 점차 왕권 강화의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중세의 마지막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제가 백년전쟁에 대한 짤막한 요약을 해놨어요. 역시 빈칸 보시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왕위 계승 분쟁으로 영국과 프랑스가 싸우는 게 100년이거든요. 1337년부터 1453년까지 진행되었다라고 하니까 정말 100년 가깝거든요. 근데 100년 동안 계속 싸운 것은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려면은 이런 말이 있잖아요. 왕위 계승권을 둘러싼 갈등. <coughs> 죄송합니다. 영국왕 에드워드 3세는 자기 어머니가 프랑스 왕 필리프 4세의 딸이었으므로 발루아 왕가 출신의 이런 말이 있어. 이제 무슨 말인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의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발발 원인, 그 왕위 계승 문제가 뭔지를 좀 설명드릴게요. 앞에서 우리가 프랑크 왕국이 있었는데 왕자들끼리 싸우는 바람에 서프랑크, 중프랑크, 동프랑크로 나눠졌다. 중프랑크는 중간에 사라져서 양쪽에 흡수되어 버렸고, 서프랑크는 프랑스가 되고 동프랑크는 독일이 되어서 현재까지만 이어지고 있다. 요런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때 이제 뭐라고 마무리를 했냐면 서프랑크 왕국은 카페 왕조가 들어서서 계속 왕위를 계승하게 되었다. 이렇게 돼요. 그렇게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카페 왕조가 바뀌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 텐데 카페 왕가에 쭉 이어지다가 샤를 4세가 후사 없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카페 왕조 안에서는 그 뒤를 이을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왕실의 방계를 이렇게 찾아봤던 거죠. 발루아 가문이라는 데서 남자 하나가 있어가지고 필리프 6세로 즉위를 하는 거예요. 프랑스의 왕이 된 겁니다. 발루아 가문이라고 해서 뭐 어려울 건 없고요. 이제 지금이 필리프 6세잖아요. 필리프 그 6세 아니라 3세쯤 됐을 때 그 예전에 프랑스 카페 왕조의 어떤 한 300년 전에 왕의 네 번째 아들이 발루아 백작이 되면서 이렇게 떨어져 나간 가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프랑스 왕실 카페 왕실에서 예전에 한 300년 전에 이렇게 갈라져 나간 가문이 발루아 백작 가문인데 이제 사람이 없다 보니까 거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발루아 가문의 필리프 6세를 카페 왕조를 이은 그 프랑스의 왕으로 세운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은 이제 프랑스이긴 하지만 중간에 사람의 가문이 바뀌었기 때문에 발루아 왕조라고 합니다. 나중에 이 발루아 왕족이 우리 프랑스 혁명 같은 거 배울 때는 부르봉 왕조로 등장하고 그러죠. 나중에 또 바뀝니다만 일단은 이제 발루아 왕조입니다. 근데 이제 상당히 먼 방계 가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잉글랜드의 왕이었던, 영국의 왕이었던 에드워드 3세, 이 사람 참 대단한 인물이었거든요. 영국 내에서. 근데 이 에드워드 3세가 원래 이제 영국이랑 프랑스랑 왔다 갔다 하면서 결혼도 많이 하고 혼인관계가 좀 얽혀 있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학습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었죠. 좀 복잡한데, 에드워드 3세는 자신의 어머니가 카페 왕조의 마지막 왕 아니구나. 필리프 4세라는 사람의 딸이었기 때문에 여튼 나도 카페 왕조 혈통을 이었고 저기 발루아 가문의 필리프 6세보다는 내가 좀 더 가깝다. 왜 필리프 6세 즉위하기 전에 나한테 상의를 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좀 되시죠? 이 영국과 프랑스가 서로 이제 혈통이 좀 이어져 있다는 게 사전 지식으로 있어야 이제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인 거죠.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프랑스는 이제 황당하고요. 그래서 이것으로 이어진 것이 이제 백년 전쟁의 시작입니다. 게다가 이제 프린트 보면 이런 말이 있었는데 플랑드르 지역을 차지하고 싶어서 뭐 그랬다 라고 하는데 이제 무슨 말인지 한번 보세요. 위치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도시의 발전 부분에서 잠깐 나왔는데 요 지역, 플랑드르 지역이 뭘로 유명하냐? 지금의 벨기에 지역인데 100년 전에 당시에는 프랑스의 영토입니다. 그쵸? 신성 로마 제국 아니고 여기 프랑스의 영토인 걸 알 수 있죠. 예전부터 이 지역이 모직물 공업으로 굉장히 유명했었다. 중세 후반부부터. 근데 그 모직물은 뭘로 만드냐면 바로 그 원료가 양털입니다. 양모. 근데 그 양털은 프랑스에서는 양이 잘 안 커요. 프랑스는 워낙 땅이 곱고 좋기 때문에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포도를 길러서 와인을 만들죠. 그런 척박한 땅인 영국에서 오히려 양이 잘 크거든요. 농사를 못 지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도 적어놨지만 대륙에 있는 프랑스의 영토지만 사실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영국의 양모 수출과 관련해서 더 밀접한 관계에 있었던 겁니다. 이걸 굉장히 잘 알고 있었던 에드워드 3세가 이 프랑스 경제에 타격을 주려는 목적으로 일단 양털 수출을 금지한다. 플랑드르든 뭐 프랑스든 영국의 양모가 프랑스로 가서는 안 된다 라는 금지 조치를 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장 안 들어오니까 플랑드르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플랑드르 상인들이 회의를 한 끝에 우리는 프랑스가 아니다. 양국 중에 우린 영국을 지지하겠다 라고 놀라운 결정을 하고 이 프랑스를 공격하려는 군사비도 엄청 에드워드 3세한테 많이 대줍니다. 그러면서 에드워드가 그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 노르망디 쪽에 상륙을 해서 프랑스로 침범해 오는 것이 백년전쟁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후 100년 동안 전쟁이 지지부진하게 이어지는데 막 전격적으로 모두가 1대1로 싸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성 하나를 빼앗아서 뭐 거기서 나는 세금을 뭐 영국이 냈다가 또 흑사병 같은 게 터져서 전쟁이 중단되고 각국의 또 내부 사정이 있고 봉건 제후들끼리 싸우면 그걸로 또 중단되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100년 동안 이어지는 것이에요. 참 등장하는 인물도 많고 그런 전쟁이죠. 이제 결론을 보자면 요 왼쪽 그림부터 먼저 볼까요? 영국이 이만큼을 차지하게 됩니다. 대체적으로 영국이 계속 승리해요.
프랑스의 북부 부분을 거의 다 영국이 차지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프랑스의 수도가 당시에도 파리였는데 파리가 이미 영국의 땅이 되어 영국군이 지배해버려요. 그래서 당시 프랑스에 100년 지났으니까 프랑스 왕도 바뀌었는데 프랑스 왕이 오를레앙이라는 지역까지 도망갑니다. 수도를 버리고. 이때까지는 영국이 이제 이겼는데요. 갑자기 이 사람이 등장하는 겁니다. 프랑스의 구국의 영웅인 17살의 잔다르크가 나타납니다. 오를레앙 성에. 프랑스 군을 구하라 라는 신의 목소리를 듣고 이 오를레앙에 와 있던 프랑스 왕자를 찾아가서 나한테 군대를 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믿겨지지 않지만 놀랍게도 이 잔다르크를 앞세우고 그 이후로부터 이 빨간 화살표가 잔다르크의 행로인데요. 물론 전쟁 끝까지 살아남지 못하고 중간에 마녀 사냥으로 화형을 당했습니다만 다시 프랑스가 반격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쭉쭉쭉쭉. 그래서 점령한 지역을 한 3년 뒤에는 다 찾게 돼요. 그래서 오른쪽 지도를 잠깐 넘어가서 볼까요? 이게 이제 전쟁 종료 시 영국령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많은 땅을 다 잃어버리고요. 영국은 칼레가 있는 여기 조그만한 플랑드르에서도 아주 조그만한 일부만을 차지하고 잔다르크를 피해서 또 프랑스군을 피해서 여기까지 이제 다시 몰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군을 다 몰아내면서 백년 전쟁이 끝나게 돼요. 프랑스가 승리한 겁니다. 계속 영국군이 이기다가 이제 잔다르크 이후로 프랑스군이 다 승리한 거죠. 이렇게 백년 전쟁이 끝나고요. 이제 밑에 나오듯이 100년 동안 전쟁을 치르는 동안 아무래도 공격받는 입장이니까 프랑스는 왕을 중심으로 해서 귀족들이 왕 아래 통제를 받으면서 같이 싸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프랑스의 왕권이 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이 참 양쪽 모두에게 이로운 것은요. 영국도 지기는 했지만 역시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왕실 중심으로 뭉쳤기 때문에 왕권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요새도 그런 말 있잖아요. 영국인과 프랑스인이 만났을 때 약간 경쟁의식이 있고 서로 좀 안 좋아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백년 전쟁이. 이렇게 이전까지는 전쟁을 한다고 해도 뭐 이교도와 성지 탈환을 위해 싸운다던가 아니면 영지와 영지들 같은 나라의 영지들끼리 뭐 쟁탈전을 한다던가 이런 수준이었는데 국가 대 국가로 이렇게 싸우기 시작한 것이 중세 처음인 것이에요. 그래서 국가의식이라고 할까? 민족의식이라고 해야 될 그런 의식이 양국 국민한테 생겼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백년전쟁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 백년전쟁을 끝으로 해서 다른 나라에 우리 앞에서 봤었던 요거 있죠?
뭐 독일이랄지 이탈리아, 이베리아 반도는 나중에 이제 근대 가면은 르네상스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좀 생략을 하고 뭐 대헌장 이런 것도 좀 생략하고요. 나중에 혁명할 때 나올 테니까 우리 유럽의 중세사는 오늘로 끝이 나게 됩니다. 수업 일지를 정리하셔야겠죠. 고생하셨고요. 정리하십시오.